안녕하세요 여러분, 皆さんこんにちは 센님입니다. 벌써 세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정말 칭찬합니다. 이제 일본어 마스터 할 일만 남았네요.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 지금 날씨는 어떤가요? 저희는 늘 이렇게 만났을 때 small talk로 날씨 얘기를 하고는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알아볼 유닛 2의 주제는 바로 어제는 맑았어? 昨日は晴れだった입니다. 말 그대로 오늘은 어제 어땠는지를 물어보는 명사 과거형의 긍정과 부정을 알아볼 거예요. 이번에도 반말과 존댓말 둘 다 함께 알아봅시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선 핵심 표현부터 짚고 넘어갑시다. 과거형이니까 또 대표 주자 어제가 나와야겠죠. 어제는 昨日 이렇게 길게 끌어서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오늘은 今日 이것도 길게가 포인트예요. 어제 오늘 알아봤으니 다음 내일 또 알아봐야겠죠? 내일은 明日. 그리고 날씨를 나타내는 다양한 표현들이 있죠. 날씨가 맑다고 할 때 맑음을 晴れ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날씨 요정이라는 말 있죠. 어디에 가기만 하면 흐렸던 날씨가 맑아지는 그런 사람들을 날씨 요정이라고 하는데 일본에도 그런 표현이 있어요. 바로 晴れ女. 晴れ가 맑음이고 女는 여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자의 경우 晴れ女, 남자의 경우 남자라는 뜻의 男를 써서 晴れ男라고 합니다. 다음 비는 雨라고 해요. 다음 흐림은 曇り. 자, 이제 과거형에 대해 알아볼게요. 반말로 뭐뭐이었다, 이었어는 뭐뭐だった. 존댓말로 뭐뭐이었습니다, 이었어요는 뭐뭐 でした. 자, 그럼 여기서 의문형이라면 뭘까요? 저번 시간에 배웠었죠? です 뒤에 か를 붙여서 ですか가 되면 의문형 질문이 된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でした에 か를 붙여서 でしたか가 바로 뭐뭐이었습니까? 이었어요? 가 됩니다. 다음 반말로 뭐뭐가 아니었다, 아니었어 는 뭐뭐 じゃなかった가 돼요. 존댓말로 뭐뭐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어요 는 뭐뭐 じゃなかったです 라고 합니다. 여기서 또 의문형으로 만들려면 또 か를 붙여서 뭐뭐 じゃなかったですか? 뭐뭐가 아니었습니까? 아니었어요? 가 됩니다. 다음 또 질문을 할 때 어땠어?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쓰는 어떻게, 어때 는 どう라고 해요. 다음 어디는 どこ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들어선 감이 안 올 수도 있지만 문장을 보면 이해가 조금 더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 어제는 맑았어? 昨日は晴れだった?
응, 맑았어. 응, 晴れだった. 하지만 오늘은 흐려. でも今日は曇りだよ. 이렇게 뭐 였다, 였어 라는 뜻은 だった를 쓰는데 이걸 질문으로 바꾸려면 그대로 말끝만 올리면 돼요. 晴れだった? 이렇게. 그리고 뭐뭐요 라고 끝나는 말투는 회화체인데 상대방한테 설명하거나 주장할 때 뭐를 알려준다 라는 뉘앙스를 나타낼 수 있어요. 완전 자연스러운 말투니 다들 꼭 기억해 둡시다. 어제 약속은 신주쿠였어? 昨日の約束は新宿だった? 응, 신주쿠였어. 응, 신주쿠だった. 내일은 아사쿠사야. 明日は아사쿠사. 신주쿠, 아사쿠사는 도쿄에 있는 번화가 지명이에요. 약속은 일본어로 約束라고 해요. 비슷하죠? 이제 이걸 존댓말로 알아볼까요? 어제는 맑았어요? 昨日は晴れでしたか? 예, 맑았어요. はい、晴れでした. 하지만 오늘은 흐려요. でも今日は曇りです. 어제 약속은 신주쿠였어요? 昨日の約束は新宿でしたか? 예, 신주쿠였어요. はい、新宿でした. 내일은 아사쿠사예요. 明日は浅草です. 자, 다음 문장을 살펴볼게요. 여행지는 시부야가 아니었어? 旅行先は渋谷じゃなかった? 응, 시부야가 아니었어. 응, 渋谷じゃなかった. 긴자였어. 銀座だった. 자, 여기서 긴자는 긴자가 아니라 긴자 이렇게 발음이 될게요. 긴자. 라멘집은 쉬는 날이었어? ラーメン屋は休みだった? 아니, 쉬는 날이 아니었어. 응, 休みじゃなかった. 쉬는 날은 수요일이었어. 休みは水曜日だった. 일본에서는 라멘집, 우동집, 뭐 신발 가게 이렇게 무슨 가게를 얘기할 때는 뭐뭐야 라고 얘기해요. 이 야라는 게 가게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스시야는 초밥집, 하나야는 꽃집 이렇게 돼요. 다시 이걸 존댓말로 알아봅시다. 여행지는 시부야가 아니었어요? 旅行先は渋谷じゃなかったですか? 예, 시부야가 아니었어요. はい、渋谷じゃなかったです. 긴자였어요. 銀座でした. 라멘집은 쉬는 날이었어요? ラーメン屋は休みでしたか? 아니요, 쉬는 날이 아니었어요. いいえ、休みじゃなかったです. 쉬는 날은 수요일이었어요. 休みは水曜日でした. 자, 그러면 요일 얘기가 나왔으니 가볍게 알아볼까요? 월요일은 月曜日, 화요일은 火曜日, 수요일은 水曜日, 목요일은 木曜日, 금요일은 金曜日, 토요일 土曜日, 일요일 日曜日. 무슨 요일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何, 何을 씁니다. 그래서 何曜日. 자, 그럼 실제 상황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대화문으로 알아봅시다. 시아가 오키나와로 여행을 간 유키와 전화통화를 하고 있네요. 東京は昨日からずっと雨だよ。沖縄はどう? 도쿄는 어제부터 계속 비야. 오키나와는 어때? 沖縄も今日から雨だよ. 오키나와도 오늘부터 비야. そう?昨日は晴れだった? 그래? 어제는 맑았어?
응, 晴れだった. 응, 맑았어. 시아짱, 昨日の旅行先はディズニーランドだった? 시아야, 어제 여행지는 디즈니랜드였어? 응, 昨日はディズニーランドじゃなかった. 아니, 어제는 디즈니랜드가 아니었어. 鎌倉だった. 가마쿠라였어. 아, そう? 아, 그래. 자, 이렇게 전화통화로 된 대화문을 살펴봤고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배경으로 한 대화문을 살펴봅시다. 시아상, 今日の旅行先はどこですか? 시아씨, 오늘 여행지는 어디예요? 浅草です. 아사쿠사예요. 昨日はディズニーランドでしたか? 어제는 디즈니랜드였어요? はい、昨日はディズニーランドでした. 예, 어제는 디즈니랜드였어요. 아, 에마さんは昨日銀座じゃなかったですか? 에마 씨는 어제 긴자가 아니었어요? はい、銀座じゃなかったです。渋谷でした。明日はいよいよディズニーランドです。 예, 긴자가 아니었어요. 시부야였어요. 내일은 드디어 디즈니랜드예요.
아, 明日ディズニーランドですね. 아, 내일 디즈니랜드군요. 자, いよいよ, いよいよ는 드디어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과거형의 긍정과 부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